오, 됐다! 됐다!
수비야, 수비야!
도로 도로 쩐다.
수비야!
아, 세호 좋아.
수비야, 수비야!
어쨌거나 체력만 빼놓고.
예.
너네는 이겼어?
아니, 해야 돼요.
어, 나이스!
잡아, 잡아, 그렇지!
아직 안 했어?
예, 다음 경기예요. 가자, 인권아, 가자, 가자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! 천천히, 천천히!
안돼, 안돼.
그렇지!
쓸 데 없나 본데?
없어, 아무것도 없어요. 있어, 없어.
뭐해, 형 뭐해? 깔딱깔딱 뭐야? 그냥 쏴, 그냥 쏴. 그렇지. 아, 아.
조져야지 저렇게.
에?
사람한테 조져야지.
그러니까.
근데 맞기 힘들겠다.
여기 다 나오, 나오나?
막아야 돼, 근데. 파워 없으니까.
아.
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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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! 수비!
수비해 수비!
이거 더 뒤에서 잡는 게 낫지 않아요? 뭐야? 지금? 세번이. 이건 뭔 신발이야?
북캐트 간다! 북캐트!
아!
아! 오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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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, 나로 계속 보내, 애들.
오, 나로.
애들 쟤는 공중에서 부딪히면 저렇게 날아갈 수밖에 없으니까.
나 그때 완전 죽었었잖아. 그러니까요.
근데 저렇게 계속 부딪혀줘야 돼. 와. 파울이야! 왜 전에 파울 안 불어?
어, 시원이 왔네.
안녕하세요.
왔네, 왔네. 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지금 하고 있습니다.
하고 있어, 지금 하고 있어. 어? 지고 있어, 지고 있어, 아마.
몇 대 몇이야?
지면 안 돼.
몰라 몰라.
잡아, 잡아!
나이스 마이코 아니다.
아이콘.
마이코 여기 삼 점 없어.
마이크 간다! 아!
마이코 여기 삼 점 없다니까.
삼 점 없어! 삼 점 없어!
쏘지 마, 쏘지 마.
저 위지. 근데 얘 지금 치면, 치면 탈락이야.
지면 탈락이야, 토너먼트라서. 오, 성민이가 괜찮아. 에이, 코트가 좀 안 좋아서.
모르겠어 몇 대 몇인지.
안 해, 안 해.
안돼 안돼 안돼. 됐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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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
성민이 미들이 너무 안 좋아.
나이스!
그렇지!
아! 태호!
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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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!
수비, 수비, 수비!
수비하자!
몇 대 몇이야?
비슷할걸? 한 점 차 아니면.
한 점 차겠죠?
한 점 차, 한 점 차.
칠육, 칠육.
근데
수비, 수비, 수비!
Nice!
그렇지!
Nice! Nice 리바!
수비 하나, 수비 하나!
야, 설마 이기면 좋겠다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
이겨도 저 이겨야. 어?
태호야!
간다!
아! Yes!
오태호 짱이야.
오태호! 오태호! 오태호 짱이다! 수비 하나, 수비 하나, 수비 하나, 수비 하나!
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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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
근데 아, 저거는
야, 패스 안 하니까 도와줘.
수비를 못한 거야.
저거 더블 팀 해야 되는데. 수비 하나, 수비 하나. 공격, 공격 하나!
욕심내지 마.
그렇지!
야, 안 불었어, 안 불었어.
안 불었어, 안 불었어.
같이 많이, 같이, 같이 많이 때리면서 서로 많이 때리는데 왜 그래?
야, 이거 도와줘, 도와줘. 패스 안 하니까 도와줘.
Block, block, block!
파울이야.
어, 쓰리 셋이 없으니까.
쓰리 세트이 없으니까.
오른쪽, 오른쪽.
근데 이쪽도 얘 공격 하나밖에 없어.
여기 어디야? 의대야? 간호대야?
근데
그래, 그래.
나이스 비, 나이스 비.
형민이가 부딪히면 다, 다 쓰러져. 나 한 바퀴 둘렀잖아. 그러니까 <laughs> 두 번 연속으로. 못 넣었어? 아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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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공격 하나, 공격 하나.
한 점 차지, 한 점 차.
흥분했어.
박성이야, 이거 뒤에 좀 넘겨주세요. 어디다가? 아무 때나 거기 뒤에 뒤에 올려놔 주세요.
까비, 까비.
몇 대 몇이야?
야, 한 점 차라는데?
두 점, 두 점, 두 점 차.
두 점 차야?
나이스 비.
두 점 차, 두 점 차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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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카메라 어디 갔냐 우리?
아, 수, 공격을 넓게 쓰면 되지.
어, 근데 여기 여긴 누구야?
야, 저렇게 좁게 쓰니까 안 걸리죠.
아, 그래? 그럼 너, 얘가 찍으면 되겠다.
더 밑에까지 내려가서 공격을 해야지.
부탁이라면 잘 좀 부탁드립니다.
아니면은 야, 공을 줄 테니까 한 패스를 해.
오! 잡아, 아.
한 패스 알아서 오더라.
안 돼, 지면 안 돼. 나이스.
아직 할 수 있어.
가자, 가자, 가자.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야. 야, 이 점이야, 이 점, 이 점, 이 점.
밖으로.
이 점, 이 점.
의대 애들인가 다?
네, 다 그래요. 형이 들어와야 돼요. 중립적으로 하려고.
중립을 떠나서 파울을 너무 안 보는데?
아. 둘이서 막자, 둘이서 막자. 어, 어, 어.
오!
오빠 심판이라며요.
어, 뭐예요?
경기 늦어서.
왔어, 왔어. 아, 우리 팀 지고 있어, 이거.
아.
다른 팀은 어우, 아, 근데 잘해요?
수비 하나 이제 아직 안 했어. 이 사람이 잘해.
잘해.
어, 까만 옷, 까만 옷.
쟤 농구, 농구는 안 하나 본데?
안 하는 것 같아요.
농구, 농구가 아니에요.
농구, 농구 못 봤어요.
예과 때 안 나왔다.
오늘 신입도 아니에요, 신입.
담그는 거 잘하는데.
그래, 다른 애들 담궈줘야 돼. 제가 지금
오른손 부러뜨려서 공부도 못하게 만들어요.
그럴 필요까지는 없어.
그렇지,
공부해야 되니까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공부해야 되니까 무릎을 깔.
에이.
제 작년처럼 사람들이 많지 않네요. 안 돼, 나 뛰어야 돼.
작년에는 일 학년 애들 다 왔잖아.
아, 근데 의대 사람들도 막 구경 오고.
야.
우리는 유니폼이랑 이러는데.
가자, 가자!
뭔가
쉽게 가, 쉽게.
영 번
야, 골밑에 들어가 좀. 밖에 나오지 말고.
가자, 가, 올라가, 올라가!
올라, 올라가.
올라가, 올라가.
올라가라고. 아.
올라가, 올라가! 올라가, 올라가! 형민이 올라가야 돼!
형, 첫 번째 경기예요?
빨리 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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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좋아, 좋아.
아.
하나 넣고 맞고.
이제 거의 없을 거야. 파울 안, 안 먹어도 되는 건데.
몇 대 몇이에요?
삼십 초 남았어요.
가자, 가자, 형민아, 침착하게!
아!
하나, 하나, 하나! 가자, 가자, 가자!
수비 하나 확실하게, 수비 하나.
야, 수비 하나! 동점이야, 동점! 야, 동점이야! 수비, 수비, 수비 하나!
저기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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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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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잡아!
담가, 담가.
오른쪽 라인에서 시작 안 했잖아요.
야, 동점, 동점이야, 동점! 동점이야!
야, 못 막겠으면 파울로 끊어, 파울로.
오,
오케이! 오케이, 우리 거.
야,
야,
몇 초, 몇 초, 몇 초?
야, 잡고, 잡고 던져! 오! 이거다!
오!
슛! 슛, 슛, 슛!
아!
야, 장하다.
아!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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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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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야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아,
아, 진짜 아깝다.
야, 존나 아까웠어 진짜야. 연장 연장. 가자 가자 연장 연장.
오 센티미터 차였네, 오 센티미터 차.
음료수, 음료수. 야, 음료수.
근데
아이 아이.